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 서아쌤의 십 분 토익 부스터샷 엘씨도 정리하셔야죠. 자, 일단은 모를 만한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 보세요. 일단 첫 번째 거 보시면은 뭔가를 붙들다 잡다, holding인가 알고 계시죠? folding이라고 들어가는 거는 접는 거고 holding이 손에 쥐는 거. 그래서 손에 뭔가를 쥐고 있다? 그럼 무조건 이 holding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flattered, scattered라고 들어가 있는데 흐트러지다, 흩어지게 하다는 scattered가 맞죠. Flatter 같은 경우는 사실 토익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는 아닙니다. 뭐 아첨하다, 아부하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는 거라서 그거 말고요. Files have been scattered on a desk라고 하면 책상 위에 파일들이 이렇게 그냥 흐트러져 있는 거, 그런 사진 같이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밀다. 아, 이거 왜 한국인들이 뭐 밀다 당기다 잘 못 읽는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은근히 실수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요. 미는 거니까 push 들어가셔야 되겠죠. Chairs are being pushed against the wall 이라고 들어갑니다. 원래 이 push라는 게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cart, 카트를 밀기도 하고요. 아니면 우리 뭐 wheelbarrow라고 하죠. 손수레를 밀기도 하고요. 아니면 좀 이따 제가 또 알려드리겠지만은 stroller이라고 해서 유모차를 밀기도 하는데 가끔 가다가 당기는 것도 나오거든요. pull, pulling이라는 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사람이 밀고 있는 건지 당기고 있는 건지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그늘막이나 덮개라고 들어간 거는 shrub 그리고 canopy 중에 뭐겠습니까? canopy 들어가셔야 되죠. shrub, 이 단어는 여러분 관목, 수풀이란 뜻으로 나무 덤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최근에 정답으로 출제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캐노피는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왜 애기들 이렇게 침실 위에다가 예쁘게 뭐 구름 이렇게 동동 떠 있으면서 캐노피 침실 위에다가 천막 딱 쳐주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그늘막이나 덮개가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방치된 그리고 지켜보는 사람이 없는 정말 좋은 단어입니다. 중요합니다. Unattended라고 들어가셔야 돼요. A motorcycle is unattended. 그러면 이 오토바이가 방치되어져 있고 지켜보는 사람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놓여져 있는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unattended 딱 들어갔을 때 저게 뭐야? 뭔 말을 하는 거야? 라고 알아듣지 못하면 굉장히 간단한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정답을 못 고를 수 있으니까요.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 단어는 엘씨 기준으로 Part 쓰리, Part 포에서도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르는 단어 한 번 더 볼까요? Disembark, 내리다, 하차하다. Uten, utensil은 가정용 기구라고 해서 가정에서 주로 쓸만한 기구들을 이야기하고 rack, 걸이, 걸어두는 거 있잖아요. Stroll, 거닐다, 어슬렁어슬렁거리면서 거닐다. Stool은 등받이가 없는 의자. Stall이라고 들어가면 가판대나 좌판, 뭐 비슷하게 생겨먹었지만 의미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구분해 두시고요. Scaffolding, 공사하실 때 보면은 공사장 건물 겉에 이제 이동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두는 우리 비계라는 단어 알고 계시죠? Shovel, 삽이라는 명사도 되고 삽질하다라는 동사도 돼요.
삽으로 들어갈 때는 주로 lying on the ground라고 해서 a shovel is lying on the ground. 삽이 바닥에 놓여져 있습니다. 라는 걸로 많이 나오죠. 왜 사물이 주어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be ing 현재 진행형 잘 쓰지 않잖아요. 그런데 현재 진행형을 쓸 수 있는 예외적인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lying이라는 포인트입니다. 사물이 놓여져 있다라고 할 때 be lying 쓸 수 있어요. dig, 파다, 파내다. bend는 굽히다, 숙이다. pavement, 포장 도로. 우리 도로로 들어간다, 길이라고 들어간다라고 하면 뭐 street, path 생각하실 수 있죠. pavement 이런 것들 전부 다 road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동의어로 좀 체크해 주시고요. 개울, 시내, stream. 그리고 해안가나 호숫가로 갈 때는 shore. 그리고 비추다, 반사하다. 항상 물이 있으면 뭔가 비춰지잖아요. 그죠? 물에 반사돼가지고 reflect 자주 나옵니다. 조각상 statue. 그리고 뭔가를 놓다, 배치하다 layout까지 Part 원에서 자주 나올 수 있을 만한 vocabulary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럼 눈으로 풀어보는 Part two 넘어가도록 하죠. 네 개의 문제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듣고 정답 빠르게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Number one. Did Leslie move to the fifth floor offices? A. July fifth is fine with me. B. Yes, he changed departments. C. I'll help you move them after lunch. 정답은요? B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일단 위에서 fifth floor이라고 들어갔다고 해서 July fifth 동일한 발음 들어가는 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질문은 Leslie라는 사람이 오 층 사무실로 옮겼나요를 물어보는 거고요. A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칠월 오 일이다라고 언급하는 거라서 아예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B번, 네, 부서를 바꿨습니다. 어, 부서 바꿨기 때문에 이동했다라는 어떤 이유에 대한 부연 설명의 답변으로 볼 수 있겠죠. 어, 왜 옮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어, 어, 옮겼다라고 yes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C번은 위에서 move, 다시 한번 move 들어가면서 역시나 동일한 발음으로 장난치려고 하는 거죠. 자, number two 들어가도록 하죠. Number two. Should we take our staff to the coffee shop on Brooks Avenue? A. It's fairly expensive there. B. A team building session. C. I'll have a large cappuccino. 정답은 A 하셨습니까? 우리 직원들 브룩스 Avenue에 있는 커피숍으로 모시고 가야 되죠? 모시고 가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그거 좀 비싼데. Fairly expensive. 꽤나 비싸다라는 뜻이죠. 그거 좀 비싼데. 라고 들어간 거. 이런 게 원래 어렵잖아요. 정확하게 데리고 가라. 아, 거기 말고 다른 데 가자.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답변 들어갔을 때 항상 여러분들 체감 난이도가 슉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연습하시는 거예요.
A team building session? 전혀 상관없고요. I'll have a large cappuccino with a coffee shop 이라고 하니까 카푸치노가 연상될 수 있는 연상어 오답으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문항 남았습니다. 집중. Number three. Did you ever figure out how to operate the copy machine? A. Her operation went quite well. B. I read the user manual last night. C. How do you like your coffee? 오늘 커피가 좀 많이 나오네요. 자, 정답은 B번이죠. 야, 그 복사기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너 알겠니? 알았어? 라는 질문으로 들어갔을 때 제가 I read가 아니고 I read라고 발음해 드렸죠? 이 단어는 과거 시제로 들어갔을 때 발음이 바뀌어요. 스펠링은 동일하게 들어가지만 read, read, read예요. Last night, 지난 밤이라고 들어갔기 때문에 I read라고 여러분 정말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어, 어젯밤에, 지난 밤에 사용자 설명서 읽었어요. 어, 읽었으니까 내 어떻게 쓰는지 안다라는 걸 돌려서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A번은 operate, operation 유사 발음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오답 처리해 주시고 그녀의 운영, 그녀의 어떤 수술, 그녀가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오답이에요. How do you like your coffee? 이거는 copy machine 발음이 유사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역시나 잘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 번이에요. Should I go over my report with Miss Carey before presenting it? A. I don't think she's in, she's in today. B. The presentation was excellent. C. On the ten o'clock news. 어, 좋아요. 정답은요? A번. Should I go over? Go over. 진짜 맨날 나오는 엘씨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collocation 중에 하나죠. 여러분, go over는 검토하다라는 뜻으로 들어가요. 검토하다. 그러니까 제가 발표하기 전에 이 사람이랑 보고서를 검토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 들어갔을 때 Well, I don't think she's in today. 걔 오늘 없을 건데, 사무실에 없을 건데 라고 들어가는 거 정답이에요. A번 들으시면서 긴가민가 했다면 B번과 C번에서 확실한 소거법으로 정답을 도출해 주셔야 되겠죠. The presentation was excellent. Presenting it, 마지막에 남아있는 단어가 임팩트가 있다 보니까 유사하게 들어갔을 경우에 낚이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나 검토해야 되니? 라고 물어봤고 발표하기 전이라고 들어갔는데 발표는 훌륭했습니다. 라고 과거 시제로 이야기하는 거 이상하죠. 그리고 on the ten o'clock news, 이거 뭐 전혀 상관없지 않습니까? 그죠? 어, 오답 처리해 주시면서 A가 정답이구나 라고 마킹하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칠월 삼십일 시험도 잘 치고 오시고요. 칠월 삼십일에서는 끝나고 나면 켈리쌤이 후기 특강 진행해 주실 겁니다. 저는 팔월에 후기 특강 또 마무리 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시험 치고 난 다음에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시죠. 고생하셨어요.